자, 이어지는 경기 역시 밴텀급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 김태훈 선수와 김영기 선수가 맞붙겠습니다. 네, 먼저 입장하는 선수는 블루코너 김태훈 선수입니다.
예, 뛰어서 지금 케이지로 입장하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네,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신장은 165cm, 오늘 출전했던 선수들 중에 가장 작은 신장을 가지고 있는 선수네요.
맞습니다.
자, 이어서 입장하는 선수는 레드코너 김영기 선수입니다.
예, 키 172cm고요. 지금 아마추어 전적 3승 2전 1무 0패입니다.
네, 3전 2승 1무 무패, 한 번의 KO 승리가 있었습니다. 자, 양 선수의 프로필이 나오고 있는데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선수들이네요.
거의 2배 정도 나는데요.
네, 김태훈 선수는 젊음의 패기, 그리고 김영기 선수는 노련함으로 승부를 해야겠습니다.
김영기 선수는 주짓수 체급 3위, 프로 복싱 1승, 굉장히 그라운드와 타격에서도 굉장히 좀 돋보이는 그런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두 선수의 경기는 또 co-main event 경기죠.
네.
세미프로에서.
자, 이번에도 밴텀급다운 그런 다이나믹하고 그런 빠른 페이스의 경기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자, 김태훈과 김영기의 경기 출발합니다. 자, 초반 탐색전을 벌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팔을 뻗는 김영기 선수인데요. 스텝은 별로 살리지 않고 팔을 뻗어서 좀 더 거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여유가 좀 느껴지는 김영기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김태훈 선수는 최대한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찾아야 됩니다.
네.
빙글 돌고 있는데, 오, 훅 좋고요. 좋습니다.
계속해서 거리를 좁혀 들어가고 있는 김태훈.
자, 김영기 선수 너무 여유로워 보입니다. 조금 더 긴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가드를 좀 올리고요.
자, 훅 들어갔습니다.
펀치 잘 들어갑니다. 좋고요.
자, 펀치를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벽 쪽으로 몰아붙이는 김영기.
자, 덧거리 가고요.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
유효타가 들어가네요. 잠깐.
네, 잠깐 스탑 시켰는데요.
네, 심판이 중지를 시켰습니다. 이번에도
가볍게 낭심 블로우가 들어간 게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네, 낭심 공격을 좀 맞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 유난히 좀 낭심 공격들이 많이 나오네요.
자, 선수들이 어쨌든 경기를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건강 안전을 챙기는 게 가장 부상이 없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아무래도 이 오늘 경기에 좀 신장 차이가 나는 경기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knee kick 공격에서 남신이 공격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 두 선수도 7cm 신장 차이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네, 오, 들어갔습니다.
자, 파운드했습니다. 유효타가 들어갔고요.
자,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김태훈입니다.
자, 지금 쉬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자, 김태훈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고요.
guillotine 잡았고요.
Grappling guillotine 들어갔습니다.
Guillotine 잡았고요.
자, 김영기 선수는 유효타를 허용한 이후에 아직까지 회복을 하지 못한 듯한 모습입니다.
자, 김영기 선수는 최대한 잡아둬야 됩니다. 여기서 펀치에 들어간 데미지를 최대한 회복하고 그 다음 만들어 가야 돼요.
네. 네.
지금 훌륭하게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태훈 선수는 계속해서 좀 몰아붙일 필요가 있겠는데요. 역시 김영기 선수가 노련하게 경기를 좀 풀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김영기 선수는 충분히 천천히 해야 됩니다. 여기서 급하게 하거나 하면 아까 받은 데미지가 회복되기 전에 김태훈 선수가 들어오면 좀 더 패배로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은 김영기 선수가 상위 포지션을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데미지에서 회복되게 보이는 김영기 선수인데요.
네.
자, 이제 underhook하고 이제 pounding을 하나씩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공격으로 좀 이어갈 필요가 있는 김영기 선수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왼쪽 다리를 세우고 상체를 세우고 pounding 들어갑니다.
자, pounding 계속 들어갑니다.
자,
자, 속수무책으로 나가고 있는 김태훈.
김태훈 선수는 팔을 밀어서 상대와 자신의 거리를 유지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가까워요.
네. 일어나야 하는 김태훈 선수인데요.
자, 상대방을 싸잡으면 안 됩니다. 지금 상대방을
자, 무릎으로 눌러놓고 계속해서 pounding 들어갑니다. 김영기 pounding 계속해서 주먹 공격.
지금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심판이 스탑시킬 수 있습니다.
네.
자, 때리다 살짝 지친 것으로 보이는 김영기 선수인데요.
김태훈 선수가 잘 버텨줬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상위 포지션에서 pounding.
네, 그대로 스탑시키는 경기입니다.
자, 이렇게 심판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김영기 선수의 승리로 이번 8번째 밴텀급 경기가 끝나는군요.
네, 김영기 선수의 위기 대처 능력이 굉장히 돋보이는 경기였습니다.
네.
아까 김태훈 선수의 훅과 연타 공격에 들어가서 거의 KO가 날 법한 정도의 데미지였는데도요. 효과적으로 그라운드로 가서 자신의 것으로 가져온 그런 게 굉장히 스마트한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경기 승자는 김영기 선수입니다. 자, 김태훈 선수는 경기가 끝난 직후 바닥을 치면서 좀 아쉬움을 표했던 모습이 보였습니다.
김태훈 선수는 이 시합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아직 19살이고 타격 능력과 이제 아까 그 순간 캐치 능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나중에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네, 10대 패기가 30대 노련함을 이겨내지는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아쉬움 가득한 모습으로 퇴장하고 있는 김태훈 선수. 아직까지 좀 앞날이 창창한 선수이기 때문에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이미 실력이 충분해요. 지금은 단지 경기 운영하고 응계 능력이기 때문에 약간 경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굉장히 훌륭한 선수로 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경기 경험들을 좀 쌓아 나가다 보면 운영 능력도 키워지기 마련이니까요.